레위기 팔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을 데려오며 예복과 기름 부을 때 쓸 올리브 기름과 속죄 제물로 쓸 황소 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누룩 없는 빵 한 광주리를 가져와라. 그리고 회막문으로 온 회중을 모아라. 모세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했고 회막문에 회중이 모였습니다. 모세가 회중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행하라고 명령하셨다. 모세가 아론과 그 아들들을 앞으로 나오게 하고 그들을 물로 씻겼습니다. 그는 아론에게 속옷을 입히고 허리띠를 띄우고 겉옷을 입혔습니다. 그 위에 에봇을 걸쳐 입고 잘 짜인 허리띠를 에봇 위에 둘러 단단히 메어주었습니다. 그는 아론에게 가슴패를 붙여주고 그 위에 우림과 둠밈을 넣었습니다. 그는 아론의 머리 위에 관을 씌우고 그것 앞쪽에다 헌신의 거룩한 표시인 금패를 붙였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습니다. 그 후에 모세는 거룩하게 구별하는 용도로 올리브 기름을 가져다가 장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기구에 발라 그것들을 거룩하게 했습니다. 그는 올리브 기름의 얼마를 제단 위에 일곱 번 뿌리고 제단과 제단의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밑받침에도 기름을 발라 거룩하게 했습니다. 모세는 아론을 거룩하게 구별하는 올리브 기름 일부를 그의 머리에 부어 그를 거룩하게 했습니다. 모세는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허리띠를 띄우고 두건을 씌워주었습니다. 이렇게 모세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그 후에 모세가 속죄 제물로 황소를 가져왔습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이 속죄 제물로 바칠 황소의 머리 위에 손을 얹는 의식을 행했습니다. 모세는 그것을 죽여서 피를 가져다가 자기 손가락으로 찍어 제단의 뿔들에 발라 제단을 정결하게 하고 제단 밑에 쏟아부어 그것을 거룩하게 했습니다. 그는 내장에 있는 모든 기름과 간의 꺼풀과 콩팥 두 개와 그 기름을 가져다가 제단에서 태웠습니다. 그러나 황소와 그것의 가죽과 살과 똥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의 야영지 밖에 가져다 태워버렸습니다. 그 후에 그는 숫양을 가져다 번제물로 바쳤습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 제물의 머리 위에 손을 얹는 의식을 행했습니다. 모세는 그것을 잡아 제단 사방에 그 피를 뿌렸습니다. 숫양의 각을 떠서 모세는 그 제물의 머리와 고기 조각들과 기름을 불태웠습니다. 모세는 내장과 다리를 물로 씻고 제단의 번제물로 숫양 전부를 드렸습니다. 이것은 번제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향기로운 화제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였습니다. 그 후에 그는 다른 숫양 한 마리를 임직을 위한 제물로 드렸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것의 머리 위에 손을 얹는 의식을 행했습니다. 모세는 그것을 잡았고 그 피를 조금 가져다 아론의 오른쪽 귓볼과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발랐습니다. 모세는 또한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왔고 그 피를 그들의 오른쪽 귓볼과 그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발랐습니다. 그 후에 모세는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렸습니다. 그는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있는 모든 기름과 간의 꺼풀과 두 콩팥과 그것을 덮고 있는 기름과 오른쪽 넓적다리를 떼어냈습니다. 그 후에 여호와 앞에 있는 누룩 없는 빵이 담긴 바구니에서 빵 하나와 올리브 기름을 섞어 만든 빵 하나와 납작한 빵 하나를 가져다 기름과 오른쪽 뒷다리 위에 얹었습니다. 그는 이 모든 것을 아론과 그 아들들의 손에 얹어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흔들어 바치는 예물로 드리게 했습니다. 그 후에 모세는 그들 손에서 그것들을 가져다 제단 위에서 번제물과 함께 임직 예물로 태웠습니다. 그것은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향기로운 화제였습니다. 모세는 또한 가슴살 부위를 가져다 여호와 앞에서 흔들어 바치는 예물로 드렸습니다. 그것은 임직식의 숫양 제물 가운데 모세의 몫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였습니다. 그 후에 모세는 제사장의 임직 때 쓰이는 올리브 기름과 제단에 있던 피를 조금 가져다 아론과 그의 겉옷에 또 그 아들들과 그들의 겉옷에 뿌려서 아론과 그의 겉옷과 그 아들들과 그들의 겉옷을 거룩하게 했습니다. 모세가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말했습니다.
회막 입구에서 고기를 삶으시오. 거기서 고기와 임직식의 제물이 담긴 바구니에서 빵을 가져다 먹으라고 내게 명령하신 것 같이 아론과 그 아들들이 먹어야 하오. 남은 고기와 빵은 불태워 버리시오. 여러분의 임직이 끝나는 기간까지 칠 일 동안 회막 입구에서 떠나지 마시오. 이는 칠 일 동안 임직식이 계속되기 때문이오. 여호와께서 오늘 행한 것처럼 여러분을 위해 속죄를 행하라고 명령하셨소. 여러분은 회막문에 밤낮 칠 일 동안 머물면서 여호와께서 요구하시는 대로 하여 여러분이 죽지 않도록 하시오. 내가 그런 명령을 받았기 때문이요.
아론과 그 아들들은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해 명령하신 모든 것을 수행했습니다.